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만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이롱 파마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미용실 가면은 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죠. 머리 모양에 따라 다른 펌 종류도 있고 아니면 펌을 할 때 사용하는 도구에 따라서도 다른 종류들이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아이롱 파마 가져왔어요. 또 마찬가지로 영어 단어가 또 아닙니다. 그쵸? 이 자체로는 영어 단어의 뜻은 없어요. 그러면 어떤 단어가 이렇게 아이롱이라고 불리게 되는 걸까요? 자, 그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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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인데요. 이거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? 이 단어를 저는 아이런으로 읽는 분들을 많이 보았어요. 자, 하지만 이 단어의 발음은 iron입니다. 두 번만 읽어볼게요. iron, iron. 아, 이, 어 여기에 R 발음이 들어가면서 earn 정도로 소리가 납니다. 여러분들 아이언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죠? 아이언맨에서의 그 아이언도 바로 이 iron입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아이롱 파마는 iron에서 아이롱이 된 거며 이제까지도 그렇게 쓰이고 있는 걸까요? 자, 여러분, 아이롱 파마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모양의 도구를 사용하는 파마인데요. 이러한 도구를 사용해서 머리를 곱슬곱슬하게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. 이것이 바로 아이롱이에요. 자, 왜 아이롱이라고 썼는지 짐작이 가시나요, 여러분? 바로 전기를 주면서 이 물건의 어느 부분에 열을 가하게 될 거예요. 머리카락이 다 들어가서 돌돌 말아지게 되는 전기를 통해서 열을 받게 되는 부분이 바로 이 iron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iron이 iron이 되면서 발음은 어떻게 아이롱으로 바뀌어서 발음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. 아주 꾸준히 아직까지도 아이롱이라고 많이 불리는데요. 그렇다면 영어 단어의 제대로 된 발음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대체할 말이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요. 그렇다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. 자, 올바른 말에는 고데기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러한 물건을 부를 때 고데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자, 고데기 종류에는 이러한 것도 있고 또 이러한 모양 것도 있어요. 자, 이러한 종류는 머리카락을 좀 반드시 펴는 데에도 많이 사용되는 도구이죠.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보통 머리를 자유자재로 돌돌 말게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인데요. 그 판, 금속 판에 열을 주어서 그 열을 가지고 우리 모발의 모양을 반듯하게 펴기도 또는 곱슬거리게도 하는 이러한 것들을 칭하는 말에는 고데기라는 말이 있습니다.
그렇다면 아이롱 파마 대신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에는 고데기 펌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앞으로는 헤어샵, 미용실에 가셔서 고데기 파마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자, 거의 모든 미용사분들께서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캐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까지 우리가 쭉 그냥 무의식적으로 많이 써왔던 아이롱 파마라는 말은 고데기 펌으로 대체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여러분 번데기 아니고요. 번데기 아니고 고데기 펌입니다. 자, 여러분과 함께 오늘 아이롱 파마 꼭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고 싶었어요. 저는 여러분께서 앞으로 이 단어를 보실 때 다시 한번 아이론이 아니라 iron. 그래, 이 단어는 발음이 iron이야. iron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누군가에게도 그렇게 설명해 줄 수 있다면 하나의 즐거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께서 그게 그런 영어 단어였어? 라고 하실 만한 그런 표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만다영어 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바이바이.